이렇게 이제 사람들은 궁금하거든요.
예,
그렇게 달인이 되셨으면 그 이후로 뭐 가게가 정말 막 줄 서고 뭐 막 그럴까?
예, 예, 예. 네. 예.
어떠셨어요? 그 달인 된 이후로?
그러니까 이제 얘기를 말씀을 좀 해드린다고 하면 좀 얘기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린다고 한다면, 이제 방송 나오고 나서 이제 그게 이제 그 경기도 있을 때 제가 이제 월급 사장 시절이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제 방송 나갔을 때 어마어마했죠. 이제 뭐 전국 방송이다 보니까 이제 뭐 이렇게 연락이 끊겼던 사람들한테도 연락이 오고, 또 뭐 그 굉장히 또 제휴해서 뭔가 체인 사업도 해보자.
예. 달인이었으면 그 당시에는 뭐 그렇죠. 음. 네.
또 뭐 예, 맞습니다.
사업적인 제안도 많이 받고. 네.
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방황도 많이 했죠. 그 유혹의 손길에서 이제 좀 잘못 선택을 하다 보니까 그 뭐 동업을 하다 보니까 또 안산 가서 좀 고생을 좀 한 3년 정도 하고, 그러다 돈도 좀 많이 까먹기도 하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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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내려온 게 이제 <laughs> 전주로 왔고요.
예.
예, 인생이라는 게 또 전화위복의 또 계기가 또 되고, 예, 새옹지마 맞습니다.
네. 아, 네. 새옹지마. 네.
예. 그래서 뭐 고생도 좀 많이 하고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요.
아, 네. 네네.
예.
아, 오히려 생활의 달인이 되셔가지고 되게 밝은 빛이 이렇게 생기는, 예, 그런 이면 반면에 또 같이 그림자도 하나 따라와서.
올 줄 알았는데, 예. 그렇죠. 검은 또 유혹이 또 이렇게 <laughs> 같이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
그래서 예.
막 그런 게 요즘에도 근데 많잖아요. 이제 경험자로서 요즘에도 이렇게 막 주변에서 동업하자, 뭐 같이 뭐 하자로 하시면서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.
맞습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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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맞습니다.
그런 분들한테 이런 포인트들을 좀 짚고 가라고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.
네네. 아, 좋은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
네,
진짜 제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대단한 얘기는 아니고요.
네,
그러니까 이제 저도 나름대로 이제 20년 정도 장사를, 내장사도 하고 또 월급 사장도 하고 또 이제 뭐 직원으로서 이제 일도 해보고 했는데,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또 이제 앞으로 또 요식업이나 또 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, 제 짧은 소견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, 뭐 제일 1순위는 동업은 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그건 뭐 100% 안 되는 얘기고요.
네, 음, 네. 아, 동업 금지. 네. 가족 간의 동업은요?
아, 더 그것도, 예, 예, 더 가족일수록 더 말도 함부로 하게 되고 또 요구사항이 많아지다 보니까 더, 예, 예, 예.
더더욱, 더더욱, <laughs> 더더욱 안 된다. 네, 네, 네. 아, 그러겠네요. 더 편하다는 걸로 더 막 하니까 사업은 엄원대로 가고 관계는 관계대로 틀어지고.
맞습니다. 네네.
아, 네.
그러니까 이제 물론 잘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뭐 가족끼리든 친구끼리든 동업을 해서 나름대로 성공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워낙에 안 되신 분들이 더 많고요.
음, 네. 그렇죠. 네,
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이렇게 볼 때 우리 주위의 맛집들 30년, 50년, 100년 오랫동안 그 장사를 잘 해오신 분들 보면 특징이 웬만해서는 체인 사업을 안 하시고요.
네, 네, 네,
또 분점이나 또 뭐 그런 동업이나 복잡한 그런 사업을 영위하지 않으시고 오롯이 한 곳만 보고 가더라는 거죠.
네, 네, 네.
예, 어떤 유혹이 흔들리지 않고.
아, 네,
그래서 저도 그런 분들과 함께 그런 분들처럼 앞만 보고 가는 그 사업 그 철학이 가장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마음가짐이 아닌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음. 네. 아, 네.
네,
그러니까 어떤 장인이 되기 위해서
네네,
좀 한눈 팔기보다는 집중해서 그냥 매진하셔라라는 게 또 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약간 뭐 동의도 하지만 요즘에는 워낙 뭐 정부의 시대라고도 하니까 그냥 모든 귀, 눈, 뭐, 귀 막고 와 자기 일만 하면서 살 수도 예, 그런 건 아니잖아요.
네, 네, 맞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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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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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그런 뜻은 또 아닙니다. 예, 네, 네, 네.
네네. 그러니까 이제
그러니까 너무 이제 욕심을 이렇게 이제 사업적으로 장사가 일단 기본이 되고 이제 그 장사를 앞만 보고 가는데 또 이제 요즘에 이제 또 그 영업이나 또 마케팅은 또 게을리해서는 안 되죠.
음, 네, 네. 네, 아, 맞아요. 그거, 네, 그것도 이제 내 장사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거니까 그런 부분도 뭐 끊어 귀 막고 하는 게 아니라 참고해서 집중해서 계속 나가게끔 그러면서 뭐 괜히 사업을 확장시킨다거나 동업자를 좀 더 편하게 하려고 동업자를 찾아본다거나 요런 위험한 수는 좀 삼가하는 게 네, 경험자로서 좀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.
그거는 또 별개의 문제죠. 예. 그렇죠. 맞습니다. 예. 예. 예, 예. 맞습니다. 예, 예. 예, 예. 맞습니다. 예. 네네. 그렇죠. 예, 예.
네, 네, 그렇습니다. 아, 정말 의외로 예, <laughs> 인생 이야기도 하나 좀 캐낸 것 같고요.
네. 예. 네.